그 정도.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참 이게 틀린 게 뭐냐면 아까는 딱 저기 웃으시고 행복하시다가 가수 들어가면 표정이 굳었는데 요번엔 되게 오래 가네.
아쉬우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여운이 좀 오래 가죠?
네, 그러다 보니까 괜히 나 때문에 웃고 계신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착각이라도 좀 주세요.
길죠? 아니에요.
근데 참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이게 보면 무대라는 게 저희 같은 사회자, 가수분들, 이런 출연진분들이 또 노력해야 되겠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객석에 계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 지금 여기에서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진짜 스스로 즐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아유, 우리 더 행복했으면 좋겠네요. 박수 서로에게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세요. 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3회 국민의 날을 기념해서 축하 음악회 만나보고 있습니다. 옥천은 이전에도 저희가 자랑을 많이 했잖아요. 저는 예전에 제가 이제 TV 프로그램에서 여행하는 프로그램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 자전거 타고 옥천을 다 돌아본 적도 있고, 뭐 정지용 생가에 가서도 구경도 하고 공부도 하고 너무나 많은 곳을 알기 때문에.
제가 옥천에 여행하고 싶은 곳이 몇 군데가 있었어요.
네. 어디요?
거기가 지금 말씀해주신 정지용 생가 거기랑 저는 개인적으로 책을 굉장히 생긴 거와 다르게 책을 굉장히 좋아해서 이 문학관도 한번 가보고 싶고 그 대청호반?
아유, 거기 또, 네. 네네. 호반, 그 이제 그 우리가 그 향수 백리라고 해서 자전거 타고 맞나요?
네.
예, 자전거 타고 이렇게 저희들이 하이킹도 할 수 있고, 네네.
네. 그 대청호반이 너무 좋다 그래서 제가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아직은 못 가봤어요.
아직은 꼭 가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네, 네, 그럴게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정지용 상가 있는 곳도 이제 구읍이라고 해서 옛 정취, 옛 느낌을 많이 살리려고 노력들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자, 옥천은 살기 좋은 곳이고요. 우리 시청하고 계신 분들도 기회 되면 옥천에 한번 꼭 놀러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기회 되면 놀러 오시면 저도 같은 날 올 수도 있으니까, 예, 만날 수도 있으니까 만나면 아는 척 해주시고요.
네. 아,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자, 계속해서 무대 이어가죠.
네. 계속해서 이분은요. 이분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인기 스타, 가는 곳마다 수많은 팬덤을 몰고 다니는 트로트계 아이돌.
네네. 아,
어머나? 그렇습니다. 트로트계 아이돌 박서진 씨의 무대입니다.
박수 주시죠. 예, 아유, 그냥 금방 뭐. 지금 저기 반짝이가 팬클럽이에요? 전화 와도 웃으세요. 자, 말씀드렸듯이 음악 리듬에 맞춰서 박수를 같이 힘차게 치면 몸이 따라 움직이면서요, 마음도 움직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큰 박수 함성으로 박서진 씨를 환영해 주세요.
잊으라 했는데 잊어달라 했는데 그런데도 아직 난 너를 잊지 못하네. 어떻게 잊을까, 어찌하면 좋을까. 그런데도 아직 난 너를 잊지 못하네. 아직 나를 너를 잊을 수가 없나 봐. 아마 나를 너를 잊을 수가 없나 봐. 영원히 영원히 내가 사는 날까지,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아직 난 너를 잊을 수가 없나 봐. 아마 나를 너를 잊을 수가 없나 봐. 영원히 영원히 내가 사는 날까지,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구 치면서 노래하는 가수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바깥에는 낙엽이 이쁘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추억이 여러분들 가슴속에 이쁘게 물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는요, 제 노래 밀어밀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필요 없으면 무시하고 뺏으면 사랑받고 자세마저 무시하는 허수아비 같은 세상 머리에서 발끝까지 사랑으로 밀어 밀어 너 위해서 난 알아서 사랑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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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으로 마음의 때를 밀어 구석구석 지길 때까지 내가 당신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필요 없으면 무시하고 뺏으면 사랑받고 자세마저 무시하는 허수아비 같은 세상 머리에서 발끝까지 사랑으로 밀어 밀어 너 위해서 난 알아서 사랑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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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으로 마음의 때를 밀어 구석구석 지길 때까지 내가 당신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마음의 때를 밀어 구석구석 지길 때까지 내가 당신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 내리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앵콜! 제가 하고 요즘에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앵콜 소리가 잘 안 들려요. 뭐라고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앵콜곡 들려드릴 텐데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던 거는 김재종 군수님께서 불러주셔가지고 올 수 있었는데 군수님한테 박수 한 번만 주시겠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세상에 나는 군수님이 왜 뽑혔나 했더니 인물 보고 뽑으셨네. <laughs> 어쨌든 지금부터 앵콜곡 시작할 텐데 아까 전까지만 해도 방송 녹화였고 지금부터는 방송 녹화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빚쟁인데 이렇게 시끄러워요. 거기는. <laughs> 내가 빚쟁인데 혹시라도 방송에 나올까 고개 푹 숙이고 계셨던 분들은 지금부터 고개를 당당하게 드셔도 되고, 방송에 나올까가 부끄러워하고 고개를 숙였던 분들도 당당하게 고개를 드셔도 되고, 지금부터 신나게 메들리로 달려볼 텐데 만약에 신나시는 분들은 앉은 자리에서 엉덩이를 흔들어 주시거나 박수를 쳐주시거나 같이 따라 불러주신 분에게는 선물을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선물 준비했냐면 한샘 가구에서 최고 원목으로 제작한 이쑤시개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주저 마시고 같이 즐겨주실래요? 갑시다. 준비해요, 준비. 돼지의 항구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목을 박수 주시면서 버터를 흘린 외로운 이정표 밑에 마를 내린 나그네야 해가 졌느냐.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달빛에 귀를 물어 꿈의 어린 꿈의 어린 하고 찾아가거라. 1절에 따라 잘 가른다.
이제 흐르는 주말이 동서남북 길이 부르는 나그네야 봄이 왔느냐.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붙잡고 길을 물어. 물에 비친 물에 비친 옥천 찾아가거라. 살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겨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다같이 가야 해. 가야 옥천으로 가야 해. 더 큰 소리로. 옥천으로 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18 이름은 순이. 자, 아래 땡기시고 무대를 향해서 소리 질러! 청춘을 돌려다 들려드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춘을 돌려다 젊음을 하고 흐르는 내 인생의 세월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다 청춘아 왜 불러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감사합니다.